안녕하세요. 타란툴라 코리아의 멍이멍입니다. 앞서 지난 영상에서 이런 토크로 진행한 영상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았고, 그리고 지금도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인들도 굉장히 재밌었다, 이런 꼰대들 얘기를 굉장히 재밌게 봐주는 분들이 있어요. 과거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꼰대들 시리즈들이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이 되게 재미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와서도 그거 되게 재미있게 봤어요. 몇 번 틀어놓고 봤는데 재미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아무래도 타란툴라 시장에는 내가 연예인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노잼 얘기도 재미있게 들어주는 것 같다. 요번에는 너네들이 또 좋아할 것 같아. 그래서 타란툴라가 왜 죽는가, 키우다가 왜 죽는가라는 주제로 시작을 할 거야. 시작할게. 일단 타란툴라가 죽는 게 세 가지로 압축이 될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는요, 사고, 그리고 어떤 질병, 그리고 요즘에 좀 귀뚜라미 때문에 이슈가 되어 있는 이런 기생충, 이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사고사가 압도적으로 많고
비율은 제가 볼 때 사고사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이거는 재밌는 게, 이건 그래프가 있어. 내가 어떤 지인들을 만나고 회원들을 만났을 때 되게 이렇게 외모를 평가하면 안 되지만 외모적으로 되게 깔끔한 분들이 있어. 그래서 얘기를 해보면 파충류도 키워보시고 했는데 굉장히 부지런한 취미를 하시다가 거미를 선택을 한 건데 다들 그래. 와, 파충류 하다가 물고기 하다가 거미 했더니 너무 편해요, 관리하는 게. 근데 이게 신기하게 뭐냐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거미만 키우면 게을러져서 꼭 탈수라는 사고를 만들어. 이거는 내 지인들 아무리 부지런하게 뭐 새벽 5시 일 나가서 뭐 하는 뭐 이런 직업을 가진 분들도 탈수 사고가 굉장히 많다. 그래서 비율로 보면 이런 사고, 이것도 사고거든. 어떻게 보면 사고잖아. 이런 분들 먹이 잘못 주거나 바닥재에 좀 미루거나, 그리고 곰팡이의 감염 이런 등등 해서 이런 것들이 문제가, 이런 사고들이 내가 볼 때는 9할 이상, 90% 이상이 되는 것 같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가 탈수랑 낙상, 떨어지는 거.
아, 그치.
그리고 이제 좀 초심자한테서 많이 나타나는 게 거미가 튀어나오니까 닿다가 똥에 끼는 경우, 그러다가 이제 다리가 부절되니까 회복 못하고 죽는.
다리 부절.
생각보다 낙상이 많이 나와요. 사육장이 높은데 키우면 떨어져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그 안에서 기어다니다가.
타란툴라가 생각보다 낙상이 좀 있어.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만약에 PS케이지야. PS케이지가 있는데 오너멘탈 중에서도 좀 성격이 계속 올라가려고만 하다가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자기 그 사육 안에서 무조건 사육사가 부주의로만 생기는 게 아니라 개체에 따른 걸로 그런 뭐 성향이겠지. 이렇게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하다가 구티가 하도 떨어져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걔는 방적돌기가 무너졌어. 그래서 이런 외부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내상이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엉덩이가 압력이 빠지면서 죽는 경우가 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나는 이제 고인물이니까 알겠지만 사육사들은, 일반적인 분들은 아, 활발했는데 갑자기 죽었다, 이런 경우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예기치 하지 못하는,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은 거. 이거를 그냥 의문사라고 하잖아. 근데 의문사 처리로 하는 경우가 좀 있어. 그러니까 사육장 안에서도 낙상은 존재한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특히 요즘 같은 이제 날씨가 올라가면 이제 망작업이라는 걸 또 할 거야. 근데 이것도 재밌는 게 타란툴라가 발톱이 이렇게 꺾여 있잖아. 다리가 많고, 그래서 망 같은데 자기 발가락에 꼈어. 그러다 낑낑낑 거리다가 축 처져 있다가 어떻게 우연치 않게 사육사가 학교를 끝나거나 집에 왔을 때 얘가 어떻게 우연치 않게 오히려 힘이 쭉 빠지다가 똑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제 바닥에서는 힘 빠져 죽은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런 경우도 있어. 나도 가끔은 회원들 중에 나한테 이런 걸 물어봐. 이 친구가 집에 왔더니 죽었어요. 의문사 같아요. 근데 맨 긴 다리만 길게 있고 다리를 다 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반인 보면 이상하다. 왜 죽었을까 하는데, 근데 내가 물어보지. 혹시 위에 망작업 돼 있냐? 아, 예, 모기망 같은 거 망작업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제 생각인데, 이 다리가 하나가 길게 뻗쳐 나와 있는 건 이런 거 망 환기 같은 구에 발가락이 껴서 이제 죽은 게 아닐까. 힘 빠져서.
그리고 대형배성이 벽 타다가 떨어져가지고 뒷다리 부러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것도 있다. 아, 맞아요. 대형 배성들 같은 경우가 뒷다리들이 이게 안짱다리처럼 꺾여 있는 경우도 좀 있거든. 아니면 뒷다리가 아예 휘어버리는 경우가, 이런 것들도 사육사들은 모르실 거야. 왜냐면 우리 이제 얘네들은 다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만 움직이거든. 그래서 낮에는 잘 관찰이 안 되지만 밤에 허둥허둥 이렇게 되면서 뒷다리 힘으로만 지탱을 해. 그러다가 지 몸에 못 이겨가지고 어느 순간 뚝 하고 다리가 휘거나 고장나는 경우가 좀 있다. 이런 것도 많아. 그래서 이 사육 환경에서 이상하게 예기치 않게 사고가 이렇게 종류가 다양해. 여기서 또 사고 사례를 또 얘기하자면, 이거는 또 관찰을 잘한 분들은 또 찾아내는 건데, 거미가 환기구 같은 데 있잖아. 막 송곳으로 뚫어주거나 뭐 이렇게 그 뭐 철망이거나 아니면 뭐 숨구멍 같은데 우연치 않게 이것도 우리 학교 이제 뭐 또 어디를 가셨어. 우리 주인분들이 이제 학교를 사회생활을 나가셨는데 이놈이 이렇게 집안이 조용하니까 하다 보니까 이빨 같은 게 하나 딱 들어가는 거야. 거기 환기구에.
아, 물어뜯다가
물어 뜯다가 나가려고 조용하니까. 그러다가 유채든 뭐든 끙끙 앓다가 빠지면서 뒤로 쓰러지면서 다리 말고 죽어버리는 거야. 힘 빠져가지고. 그럼 사육사들이 오면 아, 죽었어요. 아, 왜 죽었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또 관찰이 뛰어나신 분들은 나한테 이빨이 하나가 이렇게 서 있대. 송곳처럼. 나는 이제 또 추정을 하지. 아, 혹시 환기구가 이렇게 해서 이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별의별 일로 사고가 많아. 그리고 타란툴라가 늘 얘기하지만 체력이 약하거든. 도망가, 거미가 도망가서 오너멘탈 같은 경우가 초반 스피드가 어마어마한데 나중에는 진짜 한 10m? 10m만 전력 질주해도 그때부터 막 힘들어하거든. 그런 것처럼 이런 사고가 났을 때도 힘을 다 갖다 써버리고 정말 힘들어서 죽는 경우도 많아. 어떤 사고 일어났을 때.
그러면 경험상 이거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바닥재를 많이 까는 게 떨어졌을 때 배가 보호되고 해서 좋긴 하죠.
그렇죠. 배회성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골리앗이나 이런 키우는 분들은 과거에는 좀 유리수조 큰 높은 데다가 이제 키웠는데 요즘에는 조금 지형을 높여서 되게 낮게 키우는 경우가 좀 요즘에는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 이것도 수준이 높아진 것 같아. 전에는 안 그랬거든. 골리앗 하면 크니까 유리관 이 스크린 높게 해가지고 시원하게 보려고 그렇게 키우신 분들이 과거에는 많았어. 해민수조 같은 데 안 키우고 다 뭐 40큐브짜리 높은 데다가 은신처 하나 박아놓고 키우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골리앗이 그런 고장나는 거 떨어져서 배가 고장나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이런 배회성, 특히 큰 배회성들은 요즘에 낮은 지역에 이런 사고를 막는 게 있고, 그리고 나무위성 같은 경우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빨 걸림, 손톱 걸림 이런 것들이 많아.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애들을 좀 키울 때는 좀 이런 환기구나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말 그런 망작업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또 물어볼 수도 있어. 근데 나도 그냥 정말 그 작은 거라 사고가 그러니까 빈번하진 않는 사고거든. 그러니까 결국 하겐에 있는 이런 30큐브들 뭐 이런 큐브들은 다 위에가 망작업 돼 있잖아. 그러니까 나도 죽은 사례들이 있지만 그냥 계속 키워. 왜냐면 환기보다 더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키우는 건 하지만 위험, 맞아.
위험 감소하고
정확히 우리 임피디님 말한 것처럼 위험 감수하고 키운다. 최근에도 블러드렉 수완이 환기구에 다리 하나 걸려가지고 축 처져 있는데 어떤 회원분이 알려줘가지고 구해줬었거든. 그런 것처럼 아직도 위험하지만 그래도 얘네 건강과 그런 것들 위해서라면 환기가 더 좋다.
그 전기장판도 사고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장판 같은 경우도 이것도 사고야.
겨울에 전기장판 대줬는데 최선을 다 온도 올려줬는데 죽었어, 이런 경우가 있거든. 이게 재밌는 포인트예요. 왜냐면 전기장판이 바로 밑에다가 전기장판 위에다가 바로 거미를 밀폐통을 넣는 거야. 그리고 옆 그 밀폐통 위에다가 온도계를 올려놔. 그러면은 25도밖에 안 나와. 근데 안에는 일단 습도가 99.9%고 찍어보면, 그리고 안에 99, 뭐 안에가 막 뭐 34, 5도 막 이래. 그러니까 애 쪄 죽는 거야. 그냥 버티다가 죽는 거야. 일단은 말하지만은 비닐하우스야. 그러니까 사람이 더운 거에 습도까지 100% 만들어버리면 사람도 사우나에서 힘들잖아. 그러니까 더운 거는 밖에서 막 40도 막 이래, 뭐 30도 이래. 그러면은 뭐 그래도 버틸만 하거든. 근데 거기에 비닐하우스 쳐버린다 생각해봐. 죽는 거야 그냥. 그런 것처럼 전기장판이 좋다고 해서 그냥 전기장판 위에다 올려놓고 다 말려서 죽여버리거나, 아니면 습도가 너무 높아서 애들이 이런 장애들이 생겨. 탈피를 했을 때 웹모트가 오던가, 아니면 탈피를 했을 때 주행이 잘 부자연스럽거나, 아니면 사냥할 때 굉장히 이런 자기 몸이 컨트롤 잘 안 되는 경우가 좀 있다. 이런 것도 전기장판이 같은 것들, 이런 열원을 제공하는 것들이 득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데, 초보자들한테는 독이 될 경향이 있다. 사고가 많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대부분이 사고로 죽어요.
사고, 뭐 바닥재 채택을 잘못해가지고 죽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있다.
그러면 질병은 뭐가 있습니까?
질병 같은 경우는 예전에 뭐 타란툴라 질병에 대해서 아마 소개를 했었으니까, 이제 가장 대표적인 못 먹는 병. 사냥을 했는데 흡수가 잘 안 되는 경우. 근데 여기서도 절반 이상이 도가부절이야. 최근에도 나한테 물어본 분이 있어요. 뭐 파나마 블론디랑 그리고 뭐였더라, 무슨 핑크토였는데 얘가 먹이 흡수를 못해. 그래서 사냥은 많이 하는데 먹이 흡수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죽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 이것도 일반 사육자들이 봤을 때는 이빨까지 벌리고 사냥을 하다 보니까 사냥도 잘하고 뭐 이랬는데 그 먹고 다음날 죽었대. 근데 제가 한번 이게 까보면 이빨이 아예 두 개가 부절돼 버린 거야. 그러니까 먹이를 사냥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해서라도 도가를 벌려가지고 먹이를 제압은 했지만 다음날 모든 힘을 거기다 갖다 쏟아붓고 자기의 이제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연료가 다 떨어졌잖아. 밥을 못 먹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죽는 거지.
근데 놀랍게도 도가가 또 복구가 돼요.
그게 도가가 복구가 되는 것들은 그게 있어. 그러니까 등갑보다 배가 커야 돼.
내가
그러니까 도가가 부절이 언제 됐냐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탈피 직후에 도가가 부절이 된 거면 그거는 이제 탈피하다가 부절된 거지. 그런 거는 질병이겠죠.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다음 탈피까지 사실 연결되기가 어려워.
근데 조금이라도 먹이를 먹고 부절이 되면 타란툴라가 자기가 불편한 걸 아니까 타란툴라의 모든 기관이 만약에 탈락이 되잖아. 그럼 타란툴라가 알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 몸으로는 사냥하기도 힘들고 좀 불편하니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탈피를 해서 복구를 시켜버려. 대신 하나도 안 커. 근데 말도 안 되는 탈피 기간을 만들어. 원래는 6개월 만에 탈피해야 되는 거를 뭐 2달 만에 탈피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다. 하나도 안 커. 근데 그 오로지 복구를 위해서 이제 최선을 다한 거지.
옛날에 다리 부러지면 빨리 탈피한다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거 나야. 내가 그랬어. 맨날 탈피 폰 끊고서 맨날 탈피 빨리 한다 좋아하던 게 나였거든, 과거에는. 그게 좋은 줄 알았어. 신기한 거야. 모르는 거야. 얘가 이걸로 이렇게 뭐 지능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높은지 몰랐어. 자기 몸이 불편하다고 탈피를 연결할까? 그거 아니라 나는 그냥 부절 났으니까 복구까지 되면서 커졌네. 약간 이런 게 있어서 뭐나 빨리 빨리 해서 그런 경우도 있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못 먹는 병이라는 질병이 거기에 사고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이런 도가부절, 그리고 뭐 전탈피의 탈피 껍질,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게 근데 유체 때 유독 탈피가 더 어렵기 때문에 유체 때 아무래도 이런 경험치가 성체보다 떨어지잖아요. 탈피에 대한 경험치가, 그런 데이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유체를 키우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경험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그리고 이런 관찰하기가 어려운 사이즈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못 먹는 병이 질병으로만 이렇게 뭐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사고가 동반된 후에 질병으로 보이는 경우들도 있다. 못 먹는 병이 많아.
사실 지금 우리가 뭐 질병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정하기가 쉽지가 않죠.
아, 그치. 뭐, 나도 그래. 뭐, 내가 뭐 의사도 아니고. 근데 나한테 많이 물어보니까 나도 그냥 내 데이터로만 얘기하는데,
뭐 겉으로 보이면 뭐 혹이 난다거나 그런 거 빼고.
아, 그치. 근데 일단은 도가 부절이 됐을 때는, 온도를 굉장히 올려서 타란툴라의 신진대사를 올려주는 게 가장 좋아. 얘가 살려고자 하는 욕심이 있을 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습도와 높은 온도거든. 생각보다 과할 정도로 온도를 올려서 얘가 죽더라도 도와주는 게 온도야.
그럼 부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 갈까요? 탈피 부전? 어떤 환경에 탈피 부전이 많이 나나? 건조하다고 부전이 나는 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형 다 건조하게 키우죠.
일단 건조해서
건조한 거보단 약간 습한 게 좋긴 하죠.
아, 그쵸.
이왕이면.
건조한 것보다는 이제 습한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잡충 같은 이런 질병들 때문에 되게 건조하게 해요. 근데,
맞아요. 그게 애매해요. 습한 게 탈피는 좋은 것 같은데 습하면 질병이랑 그런 잡충에 약하고 건조하게 하자니 또 건조는 또.
그러니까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게, 타란툴라에 건조하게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래도 타란툴라를 많이 키우신 분들이거든. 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잠깐의 이 친구들의 거미를 살짝 봤을 때 프로필 데이터가 바로 나오는 거야. 아, 얘가 탈피가 얼마 안 남았다. 그때는 물을 줘서 코박죽, 물을 바로 코를 쳐박고서 물 먹게끔 하는 거야. 그러면은 타란툴라가 이제 윤활액을 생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탈피할 때 물과 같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막 밥은 안 먹는 탈피 기간이죠. 엉덩이가 껌에도 물을 바로 먹는 경우가 있거든. 보충을 해서. 그럼 외부적으로 건조해도 돼. 왜냐하면 탈피할 때 자기 신체에 있는 물로 이제 윤활액으로 사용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건조하게 키우시는 분들 중에 탈피 잘하는 사고가 안 나는 경우는 중간중간에 수분 섭취를 잘 해주는 거지. 그래서 무조건 또 건조한 게 나쁜 건 아닌데, 만약에 건조하게 키우려고 하시면 이런 습도 조절을, 그러니까 수분 섭취를 잘 타란툴라에 신경을 쓰는 게 좋고, 그리고 대부분 그래도 타란툴라는 약간 습하게만, 약간 건조한 것보다 습하게 키우면 이런 질병에 취약할지 모르지만 탈피 부전에는 뭐 크게 문제 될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대형 배성이 정자세하는 뒤집지 못해가지고.
그치. 근데 또 무조건 배회성이 정자세 한다고 막 큰일 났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선택이긴 하지만 그게 무조건 잘못되는 것 같지는 않고, 나는 그런데. 근데 그거를 만약에 배회성들이 정말 뭐 골리앗 같은 큰 애들이 정자세로 한다면 잡아서 돌려주는 게 낫긴 하지.
그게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뒤집어지면 잘 탈피해. 근데 제 타이밍에 그걸 발견을 하느냐가 관건이니까.
맞아. 그게 자기 몸의 무게를 못 이겨서 탈피는 다 완벽하게 했는데 옆으로 눕다가 다리가 휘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왕이면 좀 뒤집기 쉽게 뭐 구조물을 넣어준다거나.
아, 그치.
네, 그게 쉽지 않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기생충?
기생충 같은 경우는 앞서 예전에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이 거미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으면 이 거미가 이 배면 쪽에 모든 기관들이 다 숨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섭취하는 입부터 입 도가, 그리고 뭐 숨구멍, 그리고 항문 이런 것들이 다 배면에 다 있단 말이야. 그래서 위에 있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바닥면 쪽에 취약한데요. 거미가 그래도 필터가 잘 있대. 이런 기생충들이 못 도는. 근데 건강이 안 좋거나 뭐 타란툴라가 예를 들어 감기 같은 질환에서 이런 필터들이 열렸을 때 기생충이 감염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감염되면 바로 이게 우리처럼 뭔가 기침을 하고 이런 표현하는 게 아니라 점점점 이제 거미를 죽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도 정상적인 행위를 하게 하거나 먹이 섭취까지 한단 말이야. 그런 것들. 그래서 이게 기생충에 감염이 됐냐 안 됐냐는 사실 관찰하기가 좀 어렵고, 기생충에서 성충이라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외부로 죽을 때 보여. 하얗게 입에서 나오거나 항문 쪽에 이제 뭐 꿈틀꿈틀거리는 게 있거나, 그리고 배가 복부가 밥을 안 좋은데도 기이할 정도로 임신한 것처럼 배가 커지거나, 이런 것들은 기생충이 성충들한테 감염돼서 이 안에 성충들이 꽉 차 있는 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토양이나 일반적인 토양, 그리고 먹이에 따라서 안 좋은 먹이를 먹었을 때 섭취하면서 생긴다고 알려져 있어. 근데 사육 환경에서는 먹이 같은 경우는 야생 먹이를 급여하지 않고 귀뚜라미가 잘 진흥청에 따라 큰 이제 귀뚜라미 농가들은 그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성충들 쪽도 문제가 됐었으면 우리 국내 거미가 많이 없겠죠. 그래서 성충들도 먹이로 하는 거는 좀 예를 두고, 내가 볼 때는 이런 바닥재가 안 좋게 오래돼서 오염돼 가지고 이제 바닥재가 우리가 오래 쓰잖아요. 그래서 상하거나 그랬을 때 이제 거미가 거기에 노출돼서 안 좋게 되면 그냥 안 좋은 뭐 날파리, 흔히 그냥 쉽게 와서 날파리들이 거미에 이제 안 좋은 냄새를 맡고 거기다 알을 낳거나 배면 쪽에다가 그런 것들, 그런 것들로 죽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그게 죽는 모습이 너무 끔찍하니까 인상이 강해서 그렇지 사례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성충의 사례는 내가 알려드리는데요. 일반인 의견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없고요. 유독 breeder들한테 많아. 그거는 근데 사실 breeder들이 이제 개인 관리할 수 있는 개체들이 넘어서서 있기 때문에 바닥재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나 같은 사람들, 나도 사실 이런 거미들 보여줘도 좀 창피한 경우가 많아. 바닥재도 오염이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뭐 태피 껍질도 못 빼놓고, 내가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지금 범주를 좀 넘어섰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근데 그건 있어. 대부분 내가 키우는 거는 바닥재가 되게 건조하거든. 근데 그게 뭐냐면 바닥재가 습한 순간 나 같은 사람들이 오히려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바닥재가 건조한 거는 내가 기생충 같은 이런 잡충들을 피하고자 하는 게 가장 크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사고 난 것 중에 제일 어이없었던 거 뭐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어이없던 사고는 제 불찰이었어요.
얘기해도 되나? 골리앗이 임신 채웠거든. 블론디 골리앗 mating 다 하고 수컷도 누구한테 빌려와서 mating까지 했어. 그래서 와, 이제 배가 큰 거야. 한 30cm 이 rack장에 1층이었거든.
1층?
그래서 mating을 하고 뚜껑을 안 닫은 거야. 근데 원래 골리앗이 왜 웃어? 아, 절대 안 나와. 알지? 뚜껑 열어놔도.
뚜껑을 일주일 열어놔도 안 나온 애들이 있어.
아, 이 새끼가 <laughs> 나와가지고 떨어졌는데 그 30cm밖에 안 돼. 이 중력으로 힘에서 야구공 마냥 엉덩이만 끌어당겼나 봐, 중력이. 빵 터졌는데,
알 나왔구나.
아니, 엉덩이가 이렇게 방바닥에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 근데
아, 감 떨어진 것처럼?
몸은 살아있어.
아이고.
이런 사고. 그리고 과거에 제일 화났던 게 헤드셋의 노래를 듣고 있었거든.
벌써 웃긴데.
근데 하도 힘드니까 일하면서. 근데
딱 뻘뻘 흘리는.
땀 뻘뻘 흘리면서. 근데 내가 그 뒤에 이제 사육장 뒤에 보르네오 블랙이 산란을 한 거야. 근데 너무 건조해서 보르네오 블랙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자, rack장 뒤에 대각선 저 하다가 이제 그 밑에다가 물그릇 같은, 아마존 물그릇 같은 거 한 5cm, 4, 5cm 이렇게 받쳐놓고 대각선으로 해놨던 거야. 근데
아, 살짝 태어났다고 살짝.
1, 2, 3번에 그 자리가 있었는데 1번 쪽에 내가 물을 많이 줬어. 1번을. 근데 1번, 2번은 1번, 2번 통은 그 산란한 건 아니야. 근데 내가 헤드셋 들으니까 1번 쪽이 먼저 찌 쓰러지면서 이게 물이 많이 줘서 이게 물 무게랑 이렇게 찌 하면서 떨어지면서 2번도 친 거야, 2번 뚜껑을. 그리고 2번도 떨어지면서 3번 딱 쳤는데 내가 헤드셋에 들으면서 그냥 뒤로 딱 봤는데 1, 2번, 2번 떨어지는 거 보고 빵 터지고 보고 한 3번이 떨어지더라고. 근데 내가 만약에 헤드셋 들었으면 그 소리로, 헤드셋 안 들었으면 소리로 잡았겠지.
아.
보르네오 블랙 그때 유체가 한 7만, 5만원, 7만원 시절에 알치 통으로 날라갔다. 이런 것도 나중에 이런 사고 사례를 조합해서 얘기하는 것도 많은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그 뭐 3층에서 탈출했는데 거미줄 다 칠해놓고 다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것도 있었지. 예전에 바이안가 설먼인가 3층에 산란했는데, 통에 뚜껑이 열려 있는 거야. 근데 거미줄이 두껍게 쳐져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봤는데 이놈이 뭐지 했어. 안 나갔는데 나왔다 들어간 거야, 지가.
나왔다 들어간 거예요. 집이라고.
뭐한 놈이지? 했어.
저는 판포 탈출했는데 고양이가 <laughs> 죽여가지고.
그런 경우도 많아요. 우리 랩타일 사장님 같은 경우, 우리 얘기해도 돼, 사장님이 친하니까. 랩타일 사장님 같은 경우도, 우리 고양이 새끼가, 로즈 헤어인가를 나온 거를 이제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놈이 이제 처음에는 손이 부었대. 손이 이렇게 방망이처럼 부은 거야.
네.
가지고 놀다 물린 거야. 그 거미는 죽었고. 근데 이놈이 거기서 이제 그 장난을 멈춰야 되는데 버틸만 했나 봐. 다음에는 이제 볼이 이렇게 부었어. 그거는 아혼바한테 물렸대.
아, 물, 이보다
가지고 놀다가. 이런 사고 사례 얘기해도 됩니다. 이건 사장님 친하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많더라고요. 옆에 거미 통에 넘어가가지고 서로 잡아먹고 가끔씩 그런 경우 있어요.
아, 그래요.
밥 주려고 뚜껑 닫아놓고 하나씩 뿌리다가 깜빡하니까 옆 통으로 넘어가는 거지.
아, 그치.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사고 사례가 무조건 거미가 죽는 게 재밌게만 볼 게 아니라, 이 사고 사례가 있다라고 해서 이거를 좀 안 좋게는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또 하나 얘기를 할게요. 사육자들이 가장 이제 밥을 줄 때, 이런 게 있어. 얘가 긴가민가해서 밥을 줬을 때는 그냥 뚜껑 살짝 열어놓고 던져주고 안 먹으면 에이 그냥 두겠다 이렇게 하는데, 탈피 직후한 개체들이 있어. 막 탈피가 다 몸 마르고 그러면 이제 사육사들도 재밌을 거 아니야.
아,
걔 밥 주는 게. 한 귀뚜라미 4-5마리 먹을 것 같아. 그러면은 걔만 꺼내는 게 아니라 비슷한 애들 또 꺼내 이렇게. 그리고 뚜껑 다 열어서 사진이나 영상 찍겠다고 켜놓고서 밥을 준단 말이야. 그럼 첫 번째 애한테 밥을 주고 두 번째 애한테 밥을 줬는데 두 번째가 그 귀뚜라미 떨어진 거 보고 놀래가지고 후다닥 나와서 3번 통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맞아요.
그래서 그냥 바로 먹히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 이런 거 꼭 조심해야 돼. 이거 하나에 이렇게 밥 주는 게 많아.
한 번에 뚜껑 여러 개 열지 말라고.
우리 타란툴라가 늘 얘기하거든. 거식의 결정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밥 잘 먹는 애들을 영상 꼭 담으려다가 한 세네 마리 뽑아놓고, 아, 얘네 누가 봐도 밥 잘 먹을 것 같아. 이런 애들 또 영상 담아보겠다고, 아니면은 또 같이 재밌게 관찰해보겠다고 뚜껑 다 열어놓고 여러 마리 밥 주다가 넘어가서 다른 종족한테 사냥당하는 경우가 있어.
mating 하다가 역으로 수컷한테 물리는 경우도 있고.
맞아요. 수컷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암컷이 회피하다가 돌았는데, 이제 복부가 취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쉬운 게, 이제 수컷들이 사실 암컷들을 정면으로 공격을 하면, 암컷들이 다 방어를 하거나 다리 같은 데 물려도, 같은 종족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문제가 없어.
네.
이렇게 팔에 물려도. 고통이 있거나, 금방 이제 이런 뭐 체액 같은 경우도 금방 마르고. 근데 암컷이 회피를 하면서 후다닥 하면서 이제 빠꾸하면서 엉덩이가 노출되면서 거미도 이게 수컷 이게 뭐지 하고 복부를 무는 경우가 있거든. 빈번에 그래 물었다 깜짝 놀래 수컷은 논단 말이야. 근데 암컷은 죽어. 복부 같은 데 물리면 왜 죽냐? 내가 볼 때 독보다는 압력이 워낙 세니까 그 살짝 물린 거에서 내장 장기가 다 쏟아나와.
네.
그래서 죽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항상 조심해야 됐고, 오늘 시간 같은 경우를 봤을 때 이런 타란툴라가 죽어서 의문사로 처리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 죽을 수 있는 방법이 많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런 유체 때 잘 안 보이는 이런 뭐 도가부절, 그리고 계속 떨어져서 뭐 항문 막힘이나 항문 쪽이 고장, 그리고 외상만 있는 게 아니라 분명히 내상도 있을 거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고장이 날 수도 있다. 그게 무조건 어떠한 질병이다, 뭐 아니면 뭐 뭔가 뭐 먹이 먹고 문제가 생겼다, 뭐 이런 것도 뭐 맞겠지만, 당연히 그런 것들이 훨씬 많겠지만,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이런 사고가 작은 사고들, 확인이 안 되는 사고들이 훨씬 많다. 이게 더 지배적이다. 거미가 죽었을 때는. 그러니까 무조건 의문사 뭐 이렇게 처리하는 것보다는 한번 죽었을 때 사육 환경을 좀 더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다. 도가가 부절이 됐는지, 그리고 먹이 흡수에 대해서 먹이가 무조건 안 먹는다, 못 먹는 병이라고만 단정을 할 게 아니라 이빨 쪽에 부절이 있었는지, 사육 환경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그리고 이런 밥 줄 때 여러 가지 이런 조심해야 될 이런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잘 우리 사육자들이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